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막 볼살이랑 턱살이 점점 내려오고 제가 아직 이십 대 중반인데 이렇게 주름이 조금씩 막 생기고 친구들도 너 왜 이렇게 주름 생겼냐고 저한테 막 물어보는 거예요. 어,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어, 여기 크리스탈 의원으로 찾아왔는데 같이 한번 상담 받으러 가보실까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눈가에 주름이랑 여기 팔자주름이 나이에 비해 좀 심한 것 같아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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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상담을 받으러 왔는데
우선 가장 간단하게 해줄 수 있는 게 이제 요즘에 나와서 인기가 끌고 있는 그 슈링크라는 그런 시술이 있습니다.
어,
받고 난 다음에 회복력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요.
네.
뭐 그 다음날 일상생활 하시거나 뭐 화장을 하시거나 네, 지장은 없을 겁니다.
음. 그러면 한, 기- 한 얼마 정도 가요? 받으면?
육 개월 정도 지난 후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사람의 그 환자분들에 따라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받으시는 겁니다.
네. 아, 혹시 부작용 같은 건 없어요?
음. 네, 부작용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뭐 금방 회복이 되거나 뭐 일상생활 하는데 큰 지장이 없는, 네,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좀 어린 사람들은 좀 효과가 잘 안 나타나는 것 같다고 들었는데.
네, 네, 아, 네, 네, 네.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얼굴살이 조금 없는 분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좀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음. <laughs> 저는 얼굴살이 있는 건가요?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없는 편은 아니세요.
아, 그래요?
네네. 혹시 입꼬리 필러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보셨어요?
네.
예, 입꼬리 필러는 양쪽 끝에서만 필러를 넣어줌으로 해서 무표정으로 입고 있어도 입꼬리가 살짝 올라갑니다. 입꼬리가 처져 내려오고 양쪽 털 볼살이 이렇게 내려오는 게 이제 노화 진행 과정 중에 하나인데요.
네.
그거를 좀 개선시켜주기 위해서 양쪽 꼬리에다가 필러를 가볍게 넣어줌으로 해서 그렇게 어, 좀 젊게 보이게끔 이제 해주는 시술입니다.
아, 네. 어,
자, 거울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이렇게 계시면은 입꼬리가 조금 내려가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바-, 수술을 하-, 시술을 받게 되시면 입꼬리가 살짝 이렇게 올라가 보입니다. 예, 그러면 아무래도 오른쪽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이렇게 살짝 올라가 보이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음,
네.
음. 나 창피해. 어떡하지? 모든 걸 벗은 느낌. 할 때 많이 아픈가요?
네. 네, 때에 따라 조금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슈링크는 그 에너지 보조를 좀 합니다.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 아주 세게부터 중간 단계, 약한 단계 이렇게 하는데, 음, 잘 견디실 수 있으면 중간 정도부터 처음 받으신 분들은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그러면 그때마다 조금 조절을 해드리긴 합니다. 자, 시작할까요?
네.
네. 네, 왼쪽으로 살짝 돌리시고. 자.
여기 보면은 그 지금 총 사용량이 삼백일 샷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은 삼백일 샷을 저희가 쏴드릴 겁니다.
네. 어.
지금 보시면은 입꼬리가 살짝 약간 내려와 있죠, 이렇게.
음.
자, 전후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
예, 무표정으로 있어도 약간 살짝 올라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까보다는 훨씬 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입꼬리가 올라간 느낌이 드시죠?
네. 네. 네.
네.
되게 인상이 좋아.
네, 됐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슈링크랑 이 입꼬리 필러까지 시술을 다 끝마치고 왔는데요. 어, 처음에 받았을 때는 어, 이게 처음 느끼는 고통이라서 어, 이게 뭐지 하면서 어, 아픈 것 같은데? 하고 그랬는데 어, 계속 받다 보니까 별로 안 아파요. 참을만 하고요. 그리고 입꼬리 필러도 너무 신기해요. 바로 효과가 확 나타나, 확 나타나요. 그래서 어, 뭔가 받길 잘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슈링크랑 입꼬리 시술 받은 지 오 일차 됐는데요. 어, 확실히 지금 일, 이 주 후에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긴 했는데 점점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턱살이랑 볼살 때문에 턱 라인이 잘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만히 있어도 어, 점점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입꼬리는, 어, 보통 제가 평소에 무표정하고 있거나 가만히 있으면 되게 무슨 일 있냐, 우울해 보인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입꼬리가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쇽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어, 너 되게 인상 좋아졌다, 밝아졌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시술 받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참.